너가 우리 사귀는 거 말하지 말자고 그랬잖아.
우리 사귀는 거 비밀로 하자고 한 거랑 네가 여자랑 단둘이 술 마신 거랑 뭔 상관인데?
재원이를 보고 예쁘다고 생각한 것도 인정하고 그래서 미안하다. 그런데 차마 미안하다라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.
그만하자.
뭘 그만해. 무슨 상관이냐고. 내가 우리 사귀는 거 비밀로 하자고 한 거랑 너가 여자랑 단둘이 밤새 술 마신 거랑 같냐고 묻는 거잖아.
너 나랑 그렇게 오래 만나놓고 의심하고 싶냐?
의심이 아니라 팩트잖아. 최종훈이 외간 여자랑 단둘이 밤새 술을 마셨다.
씨발 진짜 야, 나 그만하라고 했지?
너 지금 욕한 거야? 야, 진짜 미쳤나. 네가 뭔데 욕을 해? 야, 지금 내가 잘못한 거야? 너 왜 이렇게 뻔뻔해?
욕은 평소에 너가 더 많이 해. 야, 우리 칠 년을 만났는데 의심하는 게 난 족같다고. 야, 내가 뭐 한 번이라도 내가 뭐 그런 적 있어? 없잖아. 근데 왜 나한테 지랄이냐고.
아, 처음이면 그래도 되는 거야? 그럼 내가 처음부터 지랄했어? 웃고 있잖아. 왜 그랬냐고. 입장 바꿔 생각해봐. 너 같으면 안 돌겠냐? 내가 처음이라고 했으면 너가 그냥 넘어갈 새끼야?
나도 말하려고 했지. 근데 너가 사귀는 거 티 내지 말자며. 아니, 너가 사귀는 거 티 내지 말자며. 아니, 그럼 티 나게 나대게 해주든가. 야, 우리가 몇 년을 만났는데 왜 아직도 비밀로 해? 야, 너네 부모님은 뭐 남자친구 있는 거 아니야? 뭐 우리 뭐 동거하는 거 알아?
그간 말 못했던 걸 하나씩 꺼내놓으니 생각보다 내가 불만이 많았던 걸 깨닫는다.
아, 싫으면 싫다고 말을 하던가. 알겠다며. 네가 괜찮다며. 좋다며. 남자 새끼가 한 입으로 두말하네. 찐따 같은 새끼가 진짜.
아, 그래, 그거 찐따 새끼. 틈만 나면 나 개무시하는 바람 나 그거 얼마나 족같은 줄 알아?
논점 흐리지 말고 이번 일만 갖고 얘기해. 너 내 연락도 다 씹고 딴 년이랑 밤새 술 처먹고 그래놓고 나한테 쌍욕한 거야.
그래서 뭐 어쩌라고.
예니를 좋아하지만 설레는 감정은 없던 게 오래된 것 같다. 그게 당연한 거고 자연스러운 거니 괜찮다고 생각했다. 근데 안 괜찮았던 것 같다. 평생 그런 건조한 기분으로 살 생각을 하니 공포스러워졌다.
그래서 내가 뭐 어떻게 해줄까? 어? 나보고 뭐 어쩌라고.
그걸 왜 나한테 물어?
우리 진짜 그만하자.
아니 뭘 그만해. 어떻게 할 건지 얘기해보라고.
그냥 그만 만나자고. 헤어지자고.
서로를 위해서는 이게 맞다. 내 머리와 마음에 이미 재원이가 들어와 버렸다.
그게 네 답이야?
어? 짐은 이번 주까지 빼.
이사 부를 거면 말해. 내가 돈 보내줄게. 어, 재원아. 어, 나야, 종훈 오빠. 뭐해? 잠깐 시간 돼?